자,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mancoolfishing입니다. 구독자 여러분들 덕분에 제가 테무에서 광고가 들어왔습니다. 광고. 자, 여러분들 구독자분들 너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오늘 그 테무 광고 영상인데요. 제가 소개한 영상 속에 이벤트 내용이 포함되어 있으니까 잘 참고하셨다가 이벤트 응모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테무 아시죠? 테무 해외 직구 사이트인데 이곳에서도 낚시용품을 상당히 다양하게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 mancoolfishing도 이번에 테무를 이용해서 30만원 정도의 낚시용품을 구매를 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들 지금 신규 가입한 회원 여러분들께서는 특별한 혜택이 있다고 해요. 테무 검색창에 DZE5324를 검색하시면 13만원 쿠폰팩을 다운로드 받으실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최대 90% 할인된 가격으로 물품을 구매가 가능하다고 합니다. 그래서 구매하시기 전에 검색창에 DZE5324를 검색하시고 쿠폰팩을 받으시기 바랍니다. 이 내용은 제가 더보기란에 상세하게 설명해 놓을 겁니다. 그러니까 잘 모르시는 분들은 더보기란을 참고해서 구매하시면 좋겠죠. 이왕 구매하시는 거 13만원의 쿠폰팩도 받고 90% 할인된 금액으로 알뜰하게 쇼핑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그럼 제가 30만원 상당의 낚시용품을 어떤 거를 구매를 했는지 여러분들한테 짧게 소개를 한번 해드릴게요. 첫 번째는 제가 또 유튜브 아니겠습니까? 유튜브 할 때 촬영용으로 필요한 오즈모 모바일 7입니다. 요거는 뭐 크게 뭐 소개를 안 해도 많은 분들이 아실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일단은 가격이 좀 저렴한 제품보다는 좀 굵직굵직한 국내에서 그래도 인지도가 높은 그런 제품들을 일부러 구매를 했는데요. 이게 언박싱 전인데 요 전 모델도 제가 사용을 하고 있었거든요. 그래서 잘 사용을 했고 지금 구매 평도 나쁘지 않기 때문에 이번에 테무에서 좋은 기회에 DJI 오즈모 모바일 7을 구매를 했습니다. 자, 보시면 요 제품은 이렇게 올리면 on off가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눌러서 하면 좌우, 뭐 수평, 수직 다 맞춰서 활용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저 같은 영상 크리에이터 분들이나 여행을 자주 즐기시는 분께는 이런 오즈모 모바일 7 같은 제품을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고, 지금 할인 쿠폰 DZE5324를 검색해서 13만원 할인 쿠폰팩을 받으시고 저렴하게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첫 번째 제가 선택한 제품은 DJI 모델의 오즈모 모바일 7이었습니다. 그리고 제가 두 번째로 픽한 낚시용품은 바로 낚시 가방인데요. 보십시오, 여러분. 이게 얼마 정도 할 것 같아요? 저는 테무에서 49,000원 정도에 구매를 했습니다. 제가 이 가방을 선택한 이유는 정말 얘가 딱 봐도 되게 짱짱해 보이지 않나요, 여러분들? 지금 이게 기본 방수는 물론이고 여기에 다양한 수납 공간이 적용되어 있어요. 여기 보시면 앞에 낚시 이제 다니시다 보면 정말 많이 챙겨가거든요, 이것저것. 근데 저는 이제 방송 장비도 챙겨야 되기 때문에 이런 안에 그 포켓이 상당히 큰 걸 선호를 하는 편입니다. 그래서 기존에 사용하던 가방이 많이 낡아서 이번에 테무에서 새롭게 낚시 가방을 준비를 했는데요. 지금 전체적으로 일단 좀 짱짱한 그런 재질감을 보이고 있고, 여기 보면은 이렇게 지퍼 사이사이 하나도 방수 처리가 잘 되어 있어서 비가 올 때 사용해도 전혀 문제가 없을 것 같아요. 요거는 제가 49,000원에 테무에서 구매를 했고, 여기 보시면 사이드에도 이렇게 포켓이 있고, 가장 마음에 드는 거는 이쪽에 벨크로 타입으로 간단하게 로드하고 릴을 여기다가 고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옆으로 드는 것보다는 짐이 무겁기 때문에 양 어깨에다 매는 거를 선호하거든요. 아래쪽에는 지금 수납이 두 군데로 나눠져 있거든요. 바깥쪽에는 이제 좀 자주 사용하는 그런 소모품 위주로 담으면 좋을 것 같고, 안쪽에 또 포켓을 이렇게 개봉을 하면 상당히 큰 넓은 공간이 이렇게 나옵니다. 물론 방수 처리 다 되어 있고요. 그래서 이쪽에는 약간 무거운 추라든지 아니면 애기용품 그런 것들을 넣어서 사용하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군데군데에 이렇게 지금 D링이 정해져 이제 설계에 반영이 돼서 플라이어라든지 아니면 가위 그런 것들을 여기다가 부착을 해서 쉽게 쉽게 꺼내지 않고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손잡이도 보면 엄청 튼튼해요. 보세요. 여기 지금 박음질 마감이 상당히 잘 되어 있어서 내구성이 상당히 좋다. 그래서 장시간 무거운 제품을 넣고 사용해도 내구성이 끄떡 없을 것 같아요. 그리고 위에 상단에 오픈을 하면 이렇게 완전 방수팩으로 좀 배터리라든지 그 촬영 장비, 물에 취약한 그런 용품들을 넣으면 좋을 것 같고, 강어 다운샷이라든지 뭐 루어 낚시할 때 웜 종류를 보관하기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빨리빨리 색상에 맞는 것을 골라서 바로바로 꺼내서 이용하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이렇게 방수 처리가 정말 짱짱하네요. 여기 안에 마감도 보면 상당히 깔끔하게 잘 되어 있어요. 이렇게 잘 되어 있고, 저는 테무 용품을 구매를 할 때 구매평도 중요하게 생각을 하지만 가격대가 조금 있는 제품들을 구매하시면 여러분들 만족도가 상당히 좋을 것 같아요. 저는 그렇게 테무를 이용을 하고 있습니다. 위에도 수납 공간이 있죠. 양옆에. 그 다음에 이렇게 아래에서 위로 열면 이렇게 전체적으로 개방이 되는데요. 안쪽 공간이 상당히 넓고 깊습니다. 그래서 주요 물품들을 구매할 수가 있고, 안에도 지금 여기 위아래 공간을 구분할 수 있게끔 이런 칸막이가 적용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번에 낚시 갈 때 이 낚시 가방 이용을 해서 쭈꾸미 갑오징어 망쿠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 낚시 가방 지금 한번 간단하게 살펴봤는데 여러분들 추천해 드리고 싶네요. 자, 좋습니다. 가격 대비. 세 번째 제품은 우리 낚시 하시는 분들이 없어서는 안 될 멀티 태클 박스입니다. 멀티 태클 박스. 지금 보시면 상단에 이렇게 커버를 살짝 내려서 넓은 공간이 나옵니다. 넓은 공간이 나와서 여기에는 지그 헤드라든지 뭐 바늘류를 넣어서 쉽게 바로바로 꺼내서 사용할 수 있을 것 같고, 이제 밑에 이렇게 열어서 오픈을 하면 1단, 2단, 3단, 4단의 태클박스가 나옵니다. 하나, 둘, 셋, 4개의 태클 박스가 나오고 요 안에 구성도 보시면 상당히 잘 돼 있어요. 이렇게 칸막이가 유동적으로 이걸 빼서 칸막이 사이즈를 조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minnow라든지 아니면 스푼 그런 것들을 크기별로 맞춰서 하나하나 보관하기에 상당히 유용할 것 같아요. 이런 태클 박스가 무려 4개가 들어있고, 이번에 이 태클 박스를 구매한 이유는 뭐냐면 항상 이렇게 이제 크기도 좀 다양하고 이렇게 태클 박스를 하나하나 이제 준비를 해서 낚시터에 가면 어디에 뭐가 있는지 좀 많이 헷갈릴 때가 있어요. 그래서 하나의 멀티 태클 박스로 딱 구성이 된 제품들이 필요했고, 요거 하나만 들고 가면 간단하게 낚시를 편리하게 즐길 수가 있을 것 같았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테무에서 좋은 기회에 이 태클 박스를 23,000원 정도에 구매를 했고, 상당히 지금 언박싱을 해봤는데 구성이 튼튼하고 마음에 드네요. 이 제품은 제가 선재낚시공원 루어 낚시터 자주 다니는 곳이 있는데 그곳에 가서 좀 다양한 낚시 루어 용품들을 정리를 해서 간다면 손쉽게 바로바로 필요한 물품들을 꺼내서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렇게 하나씩 들고 다니면 너무 깔끔하고 좋을 것 같습니다. 이런 수납 공간들이 잘 되어 있으면 불필요한 공간이 필요가 없어서 전체적으로 짐을 좀 줄일 수가 있고 컴팩트하게 바로바로 사용을 할 수 있다는 큰 장점이 있죠. 그래서 저는 세 번째 낚시 용품으로 요 멀티 태클 박스를 선택을 했습니다. 여러분들 멀티 태클 박스 필요하시다면 요 테무 제품 상당히 튼튼하고 구성품이 알차니까 요 제품도 한번 고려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번째로 제가 선택한 것 바로 타이즈입니다. 타이즈. 테무에서 의류용품도 상당히 가성비 좋은 제품들이 많이 있어요. 제가 항상 여름이나 지금 9월, 10월까지 상당히 덥죠. 가을 시즌까지 자주 이용하는 게 바로 타이즈입니다. 타이즈. 요거를 간단하게 착용을 하고 그 위에다가 반바지를 입으면 상당히 편안한 착용감으로 하루 종일 낚시를 할 수가 있는데요. 낚시할 때 보통 저희가 한 선상 낚시 기준으로 한 7시간에서 8시간 정도를 서서 낚시를 해야 되거든요. 그러면 내가 입고 간 그런 그 낚시복이 어떻게 보면 그날 낚시 조과에 영향을 줄 정도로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저는 심플하면서도 방한이라든지 해풍에 견딜 수 있는 타이즈에다가 반바지를 착용하고 위에는 간단한 바람막이 정도를 착용을 합니다. 그래서 요게 하나, 둘, 세 개, 네 개, 요 팩이 있었거든요. 네 가지 타이즈를 한꺼번에 묶어서 배송을 받았습니다. 근데 디자인도 지금 다 각각 달라요. 디자인도 각각 다르고 이런 재질이나 이런 것들이 마감이 상당히 잘 돼 있습니다. 이 제품은 4개에 29,000원 정도에 구매를 했는데 지금 보니까 이미 품절이네요. 품절인데 이런 것들 좋아요 표시해 놨다가 품절 풀리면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품절되는 데는 다 이유가 있는 겁니다, 여러분들. 이렇게 보면 이런 거 국내에서 구매하시려면 상당히 가격이 조금 되죠. 근데 4개에 29,000원, 뭐 홈쇼핑 같기도 한데 4개에 29,000원이니까 사이즈도 다양하게 있습니다. 일단 재질 나쁘지 않고 디자인도 4가지 모두 다 다르게 와서 날씨라든지 때에 따라서 입고 싶으신 거 골라서 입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보세요. 디자인 나쁘지 않죠? 자, 요게 첫 번째 디자인 보이시나요? 다음에 이게 두 번째 디자인 괜찮죠? 약간 저는 블랙 색상을 좀 선호하거든요. 왜냐면 쭈꾸미 갑오징어 철 때 애들이 먹물 쏘고 막 하니까. 세 번째는 이렇게 약간 노란색이 포인트로 들어가 있는 제품도 들어 있었습니다. 네, 네 번째 디자인. 오, 이거 마음에 드는데? 이거 마음에 들어. 약간 black and white, black and white로 약간 멋스러운 디자인이 포함되어 있네요. 이번 낚시 갈 때 요 녀석 입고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다섯 번째로 구매한 제품이 텅스텐 봉돌인데요. 우리 쭈꾸미 갑오징어 낚시에서는 상당히 감도 낚시가 중요하죠. 그래서 봉돌을 하나 이용을 하더라도 비중이 가장 높은 그런 텅스텐 봉돌을 이용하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근데 요즘에 텅스텐 가격이 많이 올라서 국내에서는 조금 좀 가격이 올라서 좀 구매하기가 좀 부담스러운데요. 저는 테무를 이용을 해서 두 종류 낚시에 가장 많이 사용하는 호수를 구매를 했습니다. 12호하고 14호, 16호 정도의 봉돌을 구매를 해서 현장에서 낚시를 했는데요. 역시 깊은 수심과 그 다음에 거친 바닥에서 조류가 셀 때 텅스텐 봉돌을 이용해서 감도 확인하는데 상당히 좋았고, 다른 조사님들보다 조금 쭈꾸미 갑오징어 잡는데 좀 많이 좀 수월했던 것 같습니다. 이게 조금 국내에서는 부담스러운 가격인데 테무를 이용을 해서 저렴하게 구매를 했고요. 이 텅스텐 봉돌로 저번 출조에서 상당히 큰 재미를 봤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텅스텐 봉돌 테무에서도 판매가 되고 있으니까요. 한번 국내랑 가격 비교하시고 구매하시는 것도 하나의 포인트일 것 같아요. 다시 한번 설명드리면 타이즈 구매를 했고, 그 다음에 멀티 태클 박스, 요 가방 구매했고, 요 오스모 모바일 7까지 구매를 했습니다. 여러분들 지금 신규 가입하신 분들 제가 아까 일러드린 dze5324를 테무 검색창에 검색하셔갖고 13만원 상당의 쿠폰백을 다운로드 받으시고 할인 적용까지 챙겨 가시는 거 꼭 잊지 마시고요. 이 내용은 더보기란에 제가 잘 정리를 해 놓을 테니까요. 테무 이용하실 때 더보기란을 참고해서 꼭 다양한 혜택 받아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들 이벤트 안내해 드릴게요. 지금 mancoolfishing 채널 구독해 주시고 본 영상에 댓글과 응원 메시지를 남겨주시면 제가 두 분께 선정을 통해서 요 멀티 태클 박스를 선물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조기 마감될 수 있으니까요. 댓글 빨리빨리 달아주셔서 좋은 선물 받아가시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 이런 태클 박스 상당히 추천드리고 싶어요. 꼭 이벤트 응모하셔가지고 좋은 선물 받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이것으로 테무 관련 광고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두족류 시즌 아직 많이 남아 있는데요. 테무에서 준비한 용품들을 가지고 저도 낚시를 한번 즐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남은 쭈꾸미 갑오징어 시즌에 출조하셔가지고 묵직한 손맛, 그 다음에 망쿨을 하시길 기원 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저도 다양한 콘텐츠로 여러분들을 찾아뵙겠습니다. 그럼 이것으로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여러분들 감사합니다.